한국어 열심히 공부할 거야. Ой, не запомнила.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우즈벡 라이프 마프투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은 출근하고 있어요. 일에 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우리 회사를 보여줄까요? 갑시다. 여기는 우리 회사. Assalomu alaykum. Assalomu alaykum. 이분은 나랑 같이 일하고 있는 여자. <laughs> 무니사. 갑시다. 우리 방에. 내가야 회사에 일하고 있잖아요. 우리 약. 여기는 아살이에요. 아살. 나랑 같이 일하는 여자. 안녕.
안녕.
<laughs> Assalomu alaykum. Здравствуйте. 여기는 알리나. 안녕. 나랑 같이 일하는 여자. 이 언니도 안녕하세요. 여기는 책상. 보세요. 한 여자가 내게 초콜릿 줬어요. 나랑 같이 일하는 여자가. 아침부터 기분이 너무 좋아요. 여기 다 사람들이 일하고 있어요. 이분은 알리나예요. 지금은 일 시작합니다. 이거 다 내가 했어요. 이거 뭐지? 보고서? 보고서 맞지? 이것도. 아, 나르기사 파, вы проголодались, кушать хотите?
Но не могу.
여기 다 언니들 밥 배고파. 날씨가 춥다. 밖에 나가 싶어요. 여러분, 겨울에 날씨가 밖이 너무 추워서 내 입술이 뭐지? 잠시만요. 니베야, 내 좋아하는 거. 우리 식당 보여줄 거야 지금. 아, 여기 밥 너무너무 맛있어요. 오늘은 우리 식당에 옷이에요. 플로프. 우즈벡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밥.
어? 사람들이. Assalomu alaykum. 여기 우리 아줌마들이.
Sevimli kanalga chiqamizmi? Yo, ani nimami, zo'r kanaligami? Qaysi biriga? Ashulasi manaqasidan qilib aytish kerakmi? Aytamiz. O'rtoqlar, China Farm kuxnyasiga xush kelibsizlar. Mana shu mana chiroyli qizlarimiz bor, forma kiygan opalar bor shu yerda, osh kelinglar.
우리 아줌마들이 엄청 재밌지? 우리 받았어. 아, 밥 먹자. 여기 옷이가 너무 맛있어요. Спасибо. 있어요. 근데 러시아 여자들이 싫어요. 때가 찍지 마세요. 그런 게 말했어요. 근데 우즈벡 여자들이 찍혀서 좋아해요. 무니사. 날씨가 어때요, 아살씨? Я говорю, как вам погода?
Как мне ответить? Хорошо.
<laughs> Жарко? 열심히, 한국어 열심히 공부할 거야.
Ой, не запомнила. <laughs> Ну, будем учиться.
이 언니가 한국 드라마, 한국 배우, 한국 아이돌 너무 좋아서 한국어 공부하고 싶어요.
아십니다.
나도. <laughs> 여기 마트 보세요.
А что будем кушать?
모르겠다. 키위? 아니면 nok yo'q. 아, bor. <laughs> 여러분, 내가 샀는 거 이거, 이거, 이거요. 맛있는 거 샀어요. 이거는 무니사 씨. 보여주세요. 뭘 샀어요? Ko'rsating paket. Paket ko'rsat.
맛있는 거 많아요. 여러분, 내가 지금 다른 그부 동료들이 보여줄까요? 지금은 이번이랑 갑시다. 여러분, 우리 매니저예요. 우리 매니저가 엄청 재밌는 사람이에요.
Так не пугает.
이 사람은 우리 IT 매니저예요. 바dim. 러시아 사람이에요. 이 여자는 우즈벡 여자. 우즈벡 아니고 투르크만? 투르크만 여자예요. 우리 매니저 언니들이에요. 이크발라, 나시바. 우리 언니들이 product 매니저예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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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Привет.
<laughs> 일하는 사람들이 지금은 없어요. 아쉽네요. 안녕하세요. 여기 있는 사람들이 assalomu alaykum. <laughs> 마루. 어? 우리야. 큐펜. Здравствуйте. 우리 언니가 쇼이라 언니예요. 안녕하세요.
Bye bye, мать. <laughs> Сразу xayrlashyapman.
<laughs> 이 언니가 에밀리아. 이쁘지? 근데 이 언니가 러시아 사람이에요. 우리 선배. 여러분, 내가 오늘은 피곤했어. 나 일 끝나고 지금 집에 가고 있어요. 나르기즈 아빠, xayr. Yaxshi ishlang. 나르기즈 아빠 일 많아서 아직 여기 있을 거예요.
Xayr, Nargiz opa.
내가 아살이랑 같이 가고 있어요. 그래요. 이렇게 좋아해요. 오늘 열심히 했어요. 근데 너무 피곤했어요. <laughs> 인사 받겠미스마? Xayr. 우리 security.
Ketyapsizmi?
Yo'q, dushanba kuni kelaman.
Спросите, anaqa ketmabdi hali. Может, заберет?
Kim? Позвонить? Остановка ga yuring. 일 끝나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 왜냐면 내일 주말에서 집에서 쉴 거야. 쉬하고 있을 거야. 쉬어. 아, 내가 왜 한국에 잘 몰라요.
<laughs> 그럼 다음에 또 봐요. До свидания. French. Buongiorno.
Buongiorno in spagnolo.
Española?
Bonjour.
Bonjour, bonjour. <laughs>